안녕하세요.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시카입니다. 오늘은 씨젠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도 함께 드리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씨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시장에 대해서 역시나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네요. 시장 시작가 약간 소폭 갭상승해주고 열 시까지 약간 지수 밀리는 듯 하다가 전일 마감일 지수를 지지하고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서 참 안도를 했었는데 열두 시 이후 또 지수가 크게 밀리고 현재 시점으로 크게 밀리고 있는 바, 여러분 씨젠은 저희에게 이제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음, 시장이 내려가는 데 있어서 너무 마음 아파하시지 마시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씨젠 좋은 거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언급드리기도 했고 시장에서 워낙 많이들 알고 계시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다들 너무 좋게만 보시죠. 근데 이게 제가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이런 부분들 못 찾, 못 찾는 분들을 위해 제가 요 두 가지 지표로 어떠한 부분에서 미-, 매수하시면 좋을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요러한 두 가지 지표 설정하셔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하시면 좋으냐, 요 파란색 부분이 뜨고 위로 향해 갈 때 이 알에스아이는 제가 저번에 한번 언급드렸어요. 여기서 전환하려고 할 때 여기서 매수하셔라. 근데 요 두 개를 같이 놓고 동시에 시그널이 포착되는 시점에서 매수하시면 매우 정확합니다. 자, 요 부분에서도 요 파란색 음봉이 많은 곳에서 요 빨간색으로 전환하는 요 시점과 맞닿아 있죠. 요 부분이. 그래서 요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 바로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하실 수 있었고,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부분도 자, 보이시나요? 요 지지점을 기준으로 또 상승. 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여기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요 지금 지수가 빠지면서 씨젠도 살짝 밀려주고 있는데요. 요러한 지수 밀림에 따라서 씨젠이 다시 요렇게 음봉에서 다시 양봉으로 침체 구간에서 과열 구간으로 가는 이러한 시점만 우리는 타이밍만 기다립시다. 그러면 또다시 단기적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겠다. 너무 크게 보여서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좀 가까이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제가 이때 십삼 일날 추천드렸죠. 십삼 일 봉으로 한번 볼까요? 십삼 일 요 부분에서 추천드렸는데 요 부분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이죠. 이 먼저 알에스아이 신호가 상승으로 추세 변환하였고 이어서 뒤따라서 엠에스씨디 신호가 추세적으로 변동을 했죠. 그러니 우리는 요게 조금 더 밀려서 하락으로 오는 지점에 다시 상방으로 추세 전환할 때 이 또한 추세가 같이 전환한다면 요 부분에서 매수하셔라 하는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보조지표는 다른 종목을 매매할 때도 함께 바라봐 주시면 매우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 저에게 가장 애정의 종목이죠. 넥스트비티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보조지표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제가 오일날 추천드렸죠. 오일날 추세가 변환되는 시점에서 이 부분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사실, 어, 조금은 밀려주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바로 반등을 주고 요 다시 제가 계속 언급드렸던 이유가 이 부분에서 다시 매수가가 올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조금 더 밀려주고 이게 쭉 오다가 이렇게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시장은 항상 예측대로 되지 않는 바 이 부분에서 바로 다시 추세 변환해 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계속 언급드렸어요. 그리고 계속 이천사백 원 부근 지지 이뤄주면서 여기 강하게 변동된 거 보이시나요? 음봉 살짝 줬죠. 요 침체 구간이 가장 짧고 빠르게 반등해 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넥스트비티의 경우 계속 거래가 활발히 일어나주고 있어서 요 알에스아이 신호는 주지 않을 것 같지만 단기적으로 이러한 부분에서 매수 포인트 잡아가시면서 대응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두산중공업 브리핑 드렸는데 두산중공업은 그럼 언제쯤 매수하면 좋을까요? 몇, 얼마 가격에서 진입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것도 같아서 두산중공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의 경우 제가 보기에는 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매수 접근하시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매우 크기 때문에 음, 비중을 그렇게 많이 실어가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시장에 대해서 언급드려요. 시장의 경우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오늘 거래소에서 코스피 매수세는 많이 보여주고는 있지만 코스닥 경우 개인만 매수하는 세로, 어, 상승률이 코스피 대비 코스닥이 그렇게 높지 않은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상승 계수, 하락 계수 비교해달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코스피의 경우에 상승 계수가 하락 계수보다 많은 반면 코스닥은 상승 계수 대비 하락 계수가 두 배 이상 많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프로그램 매매 또한 차익보다 비차익 순매수가 음의 수로 프로그램 또한 매도세가 많이 보여주고 있다. 다만 조금 유의 깊게 바라봐야 될 점으로 그 기관이 생각보다 어, 풋옵션을 다 걷어들이고 콜옵션 행사한 바 상승으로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은 흐름인가 싶습니다. 여러분, 외국인의 경우 솔직한 마음으로는 반반 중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현물시장은 매수세가 들어온 데에 반해 선물시장에서는 콜옵션을 행사하기보다는 콜옵션은 매우 다 걷어들이고 풋옵션으로 지금 포지션을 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수량이 매우 많지는 않아서 그렇게 막 크게 의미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추후에 요 옵션 보는 방향과 상방 하방을 추측하는 데에 있어서 조금은 들어맞는 경향성이 있으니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실 두산중공업보다는 두산밥캣이 조금 더 어, 안정적으로 리스크가 크지 않은 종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두산밥캣의 경우 내일 두산중공업이 많이 출렁거릴 시 이 또한 반응이 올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만 구천 원 이하에서 매수 접근하시면 리스크 크게 없이 충분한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시장도 매우 수고 많이 하셨고 다음부터는 제가 여러분과 장중에 실시간으로 피드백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방안을 생각해 두고 그러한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 앞으로 저와 함께 주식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좋은 종목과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